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2024년 11월 1일에 계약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선 모닝 가솔린 4개월 대기입니다. 전시차를 구매하는 경우에 20만원 할인해주고 있지만 대상 차량이 모두 판매되면 이 조건 없어지고요. 다음 레이입니다. 가솔린 그래비티 트림은 7개월 대기고요. 나머지 트림은 5개월 대기입니다. 레이 EV는 전사양 3개월 대기고요. 모닝과 마찬가지로 레이도 전시차 20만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대상 차량 모두 판매되면 할인은 종료되고요. 다음 K5입니다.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LPG 모두 4에서 5주 대기고요. 지난달 대비해서 일주일 감소했습니다. K5도 전시차는 20만원 할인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다음 얼마 전 출시된 K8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2.5 가솔린, 3.5 가솔린, LPG, 하이브리드 모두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특이사항으로 시그니처 블랙을 선택하시면 1개월 추가로 대기하셔야 되고요. K8 일시불이나 할부로 구매하실 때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제 채널에 영상으로 올려놨으니까 우측의 상단 카드를 클릭하셔서 시청하시면 도움 많이 될 겁니다. 다음 K9은 전사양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다음은 요즘 핫한 전기차인 EV3도 4에서 5주면 차량이 나오고요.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EV3와 관련된 영상도 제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으니까 시청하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다음 EV6는 전사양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주력 사양의 경우에는 재고가 있다고 하니까 차가 빨리 필요하신 분들은 즉시 출고 재고 잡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비선호 사양을 구매하시면 최대 7주까지도 대기기간이 늘어납니다. 다음 SUV로 넘어와서 니로 하이브리드 3에서 4주면 차량이 나오고 니로 EV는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다음 셀토스입니다. 1.6 터보 가솔린 4에서 5주, 2.0 가솔린 2개월 대기고요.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다음 스포티지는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10월 현재 대기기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24년 재고 및 생산 계획 내에 있는 차량들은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요. 다음 쏘렌토입니다. 가솔린 2개월, 디젤 3개월, 하이브리드 여전히 8개월 대기입니다. 경쟁 차종이라고 할 수 있는 산타페 하이브리드는 11월 1일 계약 기준으로 3개월 대기인데 아직도 차이가 많이 나죠. 다음 모하비는 7월에 생산이 종료됐지만 재고 및 생산 계획 내에서는 계약하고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모하비 생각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EV9은 전사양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EV9은 2024년 6월 이전에 생산된 재고에 대해서는 3% 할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 많이들 구매하시는 카니발입니다. 일반 모델 가솔린 디젤 모두 4개월 대기고요. 하이브리드 여전히 12개월 이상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그래비티 트림의 사이드 스텝과 LED tailgate lamp를 적용한 사양은 디젤은 6개월, 가솔린은 10개월, 하이브리드는 무려 18개월까지도 소요될 수 있다고 해요. 다음 카니발 하이리무진 보겠습니다. 가솔린 디젤 전사양 2개월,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트림만 3개월 대기인데요. 비선호 사양, 즉 시그니처 풀옵션 제외 전사양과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전사양은 2개월 대기기간이 추가가 됩니다. 다음 봉고 보겠습니다. LPG 일반 사양은 3에서 4주, 1톤 더블 캡 자동 변속기 같은 생산 제약 사양은 5에서 6주 대기고요. LPG 특장 일반 사양은 4에서 5주, 냉동 냉장 탑이나 미닫이 탑차는 8에서 10주 대기입니다. 봉고 EV 주력 사양의 경우에는 재고가 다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즉시 출고가 가능하고요. 재고 없는 사양의 경우에는 4에서 6주 대기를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2024년 11월 1일 기준으로 기아 전차종 대기기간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신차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시겠죠. 견적 알아보실 때 믿고 계약할 만한 곳 없나 고민이실 텐데 이 영상 고정 댓글에 기아 최고 혜택 견적 무료로 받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시불, 할부, 장기렌트, 리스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견적 신청 가능하고요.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최고의 조건을 준비한 분들이 여러분들께 직접 연락을 드릴 겁니다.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차량 출고하시고 출고 인증까지 마치시면 겟차에서 추가로 5만원 상당의 저희 카든 코일 매트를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왕에 구매하시는 거 혜택 많이 받으시고 구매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